이 속량이란 단어는 당시 로마 시대에 노예 시장에서 쓰던 경제적인 용어였어요. 노예를 사고 팝니다. 어떤 주인이 와서 한 노예를 사서 그에게 있던 노예 신분증을 찢어버리고 자유를 허락하는 것이 바로 속량입니다. 우리가 죄의 노예였습니다. 우리가 치러야 할 값은 죄의 삯인 사망이었습니다. 그런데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금이나 은이나 돈으로 우리를 산 것이 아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기에 자신의 핏값을 내어 우리를 속량, 우리를 사서 풀어주었다는 거죠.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었기에 우린 원래 누구 거예요? 주님의 것이죠. 그런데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흑암의 권세로 떠내려갔습니다. 왕 되신 주님께서 다시 사오셨다는 거죠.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. 너는 두 번 내 것이다. 내가 너를 만들었기에 내 것이고 핏값을 주고 사왔기 때문에 너는 내 것이다.